안녕하세요. 송경서 골프클럽의 송경서입니다. 자, 폴로스로우의 동작을 상당히 궁금해하는 아마추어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동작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왼팔 동작을 이렇게 맞고 나서 쭉 밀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러한 동작은 몸의 회전은 옆으로 도는데 팔은 밀기 때문에 팔로만 스윙이 되는 이러한 잘못된 동작이 나오죠. 자, 몸의 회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몸하고 같이 돌아주는 동작이 필요한데, 이 동작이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팔꿈치가 이렇게 길게 뻗고 나중에 빠지는 이러한 문제가 있는 골퍼들은요, 왼팔을 쭉 밀려고 하면 더욱더 심하게 빠집니다. 자, 여기서 자연스럽게 왼쪽 어깨와 함께 회전되는 이러한 동작 또는 자신의 왼쪽 팔뚝이 자연스럽게 도는 동작, 이런 연습, 아니면 또 팔을 피지 말고 굽혀주는 동작으로 연습하면요, 자연스럽게 왼팔의 폴로스로우가 동작이 나오니까요, 이거를 보고 꼭 연습해 보세요.